아니, 두 분 스파링을 한번 안 되나요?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제일 싫어하는 게 스파링이세요. 진짜. 그렇지.
예?
낮추고 낮추고 돌려야지.
코치님,
이건 아니야.
아, 낮추고.
그 정도면 놀리는 거 아니에요?
낮추고 앉은 에이, 너 이거 뭐야? 짧게 짧게. 바로 노크하지 말고 툭툭툭툭. 버텨 버텨. 난다 난다. 자,
아니, 스파링을 안 하셨는데 다운시키셨네요.
아.
그죠?
어, 이제 그만 돌아가 주세요. 제가 알아서 하고 갈 테니까. <laughs> 그냥 가세요. 오랜만에 와가지고. 반가웠습니다.
아, 지금 끝낼 수가 없어요, 오늘.
아.
자, 아니 돌리면서 끝내 끝내 예를 들어가.
약간, 약간 또 재, 재미를 주기 위해서.
에, 어우 깜짝 놀랐습니다.
아, 프로, 프로. 아.
맞아요? 더 말랐어요. 어떻게 된
예, 좀 쉬었다가 올게요. 예, 예.
많이 쉬세요.
아, 예.
아, 많이 쉬세요.
좀 쉬고, 아, 건강 잘 챙기시고요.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.
아, 내년에 오겠다는 거죠?
아, 예.